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종말론적 환경주의는 어떻게 지구를 망치는가, 지구를 위한다는 착각을 읽어드릴게요. 지은이 마이클 셸런버거, 출판사 부키. 그럼 시작할게요. 침묵의 봄 이래로 가장 탁월한 업적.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자연을 보호하려면 실제로 무엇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내는 일에 동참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이 책을 읽어라. 프롤로그. 나는 지난 30여 년을 환경운동가로서 살아왔다. 그중 20여 년은 기후변화를 비롯한 환경 문제에 관해 조사하고 글을 쓰는 데 바쳤다. 내 목표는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보편적 풍요를 누리게끔 하는 것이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나는 이 책을 썼다. 환경과 기후 문제에 관해 사람들이 주고받는 이야기 중 상당수는 잘못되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아야 한다. 환경 문제를 과장하고 잘못된 경고를 남발하고 극단적인 생각과 행동을 조장하는 이들은 긍정적이고 휴머니즘적이며 이성적인 환경주의의 적이다. 그런 주장에 신물이 났기에 나는 이 책을 쓰기로 했다. 우리가 직면한 환경 문제는 중요하지만 관리 가능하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세계의 종말처럼 받아들이고 있다. 이 책은 우리가 그런 시각을 갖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환경을 가장 걱정한다고 자처하며 지구 종말을 경고하는 이들이 현존하는 최고이자 최선의 해법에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살펴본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류가 자연을 파괴하는 대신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올바로 이해하게 될 것이다. 세계 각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생물종과 환경을 보호해낸 사례들이 존재한다. 현실 세계에서 환경, 에너지, 경제의 발전은 함께 이루어진다. 우리는 그 과정에 대해 살펴보게 될 것이다. 기후변화를 비롯한 환경 문제에 대한 논의는 흔히 혼란스럽고 혼돈에 빠지기 일쑤다. 대중은 과학의 탈을 쓴 공상이 아니라 진정한 과학적 사실을 구분해 알고 싶어 한다고, 또한 인류가 가진 긍정적인 잠재력에 대해 이해하고 싶어 한다고 나는 믿는다. 이 책이 그러한 지적 허기를 달래줄 수 있기를 희망한다.
제3장 플라스틱 탓은 이제 그만하자. 브라질 남부 해안을 중심으로 대규모 조사를 수행한 결과 플라스틱 쓰레기만큼이나 어획으로 죽는 거북의 숫자가 많은 것으로 밝혀졌다. 상업어로나 밀렵으로 죽는 바다 거북의 숫자는 정말 엄청나죠. 피케너가 설명했다. 지난 10여 년간 고기 그물에 걸려 죽은 올리브 각시 바다 거북은 50만 마리가 넘어요. 게다가 경제 수역에서 확인된 숫자만 놓고 봤을 때 그래요. 공해상에서 벌어지는 일까지 다 합치면 얼마나 많은 거북이들이 죽는지 알 길이 없어요. 또한 해변 개발, 해안 양식장, 인구 증가로 인한 압력 등으로 인해 올리브 각시 바다거북의 서식지가 소실되고 있다고 세계자연보전연맹은 지적한다. 이런 상황에서 언론의 관심이 플라스틱에만 쏠리는 것은 그만큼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중대한 문제로부터 눈을 돌리게 만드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이는 기후변화도 마찬가지다. 플라스틱 쓰레기나 기후변화보다 훨씬 더 쉽게 바로 잡을 수 있는 요인들이 해양 생물의 생명을 크게 위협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가령 남획은 기후변화를 제외한 영역에서 어류의 지속성을 위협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라고 기후변화 정부 간 협의체는 지적하고 있다. 인류가 소비하는 생선량은 1976년 11%에서 2016년 27%로 크게 늘어났다. 2030년이 되면 거기에서 20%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세계자연보전연맹에 따르면 42종의 상어가 치명적인 멸종 위기에 놓여 있다. 직접적 요인은 어획이다. 게다가 돌고래나 상어 같은 상위 포식자들은 재생산 속도가 느리다. 개체수가 줄어든 만큼 빠르게 회복할 수가 없다. 피케너는 요즘 걱정이 많다. 플라스틱 빨대 타령을 하다가 우리가 진짜 문제를 놓치고 있다는 생각 때문이다. 기업들이 플라스틱 빨대를 안 쓴다는 걸로 쉽게 면죄부를 얻으려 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피케너는 말했다. 5년 내로 우리가 플라스틱 빨대 같은 건 아예 논의할 필요조차 없어지기를 고대합니다. 많은 대안이 나와주기를요. 독일에서는 플라스틱 제품 대신 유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피케너는 덧붙였다. 하지만 화석 연료 기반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것들이 실제로 환경에 더 좋을까? 대기오염 관점에서 보자면 분명히 그렇지 않다. 캘리포니아는 비닐봉투를 금지했고 그 결과 종이봉투와 두툼한 가방인 에코백의 사용이 늘어났다.
문제는 이런 제품을 생산하면서 발생하는 탄소와 소비되는 에너지 양이 비닐봉투보다 더 많다는 데 있다. 종이봉투가 비닐봉투보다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면 버리기 전까지 44회 이상 재사용해야 한다. 비닐봉투는 해양에서 발견되는 플라스틱 쓰레기 중 고작 0.8%를 차지할 뿐이다. 유리병은 음료를 마실 때 느낌이 더 좋을 순 있지만 유리병을 생산하고 재활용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유리병은 플라스틱 병에 비해 생산 과정에서 170에서 250%의 에너지를 더 소비하며 200에서 400%의 이산화탄소를 추가 발생시킨다. 제작 공정상 들어가는 열 에너지가 훨씬 많기 때문이다. 플라스틱은 석유와 가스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로 만들기 때문에 추가로 농경지나 산림이 필요하지 않다. 반면 화석 연료 플라스틱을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대체할 경우 미국 농경지는 5에서 15%가 더 늘어나야만 한다. 화석 연료 플라스틱을 옥수수 원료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대체하려면 18만 제곱킬로미터의 옥수수 재배지를 추가 확보해야 한다. 플라스틱을 둘러싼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 환경을 지키고 싶다면 자연물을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 자연물 사용을 피하려면 인공물로 대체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환경주의자들이 추구하는 환경보호 방식과는 정반대다. 그들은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자연 자원을 사용하자고, 바이오 연료와 바이오 플라스틱 같은 천연 소재 쪽으로 나아가자고 주장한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천연 재료를 인공 재료보다 자연 친화적이라고 여긴다. 그런 관념은 극복될 필요가 있다. 인류는 인공 재료로 바다 거북과 코끼리를 멸종에서 구했다. 만약 우리가 그런 본능에 집착했다면 거북들이 얼마나 더 큰 위기에 처했을지 상상해보자. 7장. 고기를 먹으면서 환경을 지키는 법. 붉은 고기를 덜 먹으면 지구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건강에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CNN에 따르면 그렇다. 육류 섭취를 기후변화와 결부시킨 연구에 힘입어 그레타 툰베리를 비롯한 몇몇 기후활동가들은 채식주의를 선언했다. 그리고 부모까지 설득해 채식주의자로 만들었고 심지어는 동물성 식품이나 제품은 어떤 것도 소비하지 않는 비건으로 만들었다.
고기 섭취를 줄이고 산업화된 농업을 중단하고 자유롭게 풀어 길러서 풀을 뜯고 자란 고기만을 먹는다면 우리는 지구를 대자연의 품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 것이다. 많은 과학자와 환경주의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 나는 기후, 환경, 에너지 정책 등에 대해 20년 가까이 연구하고 글을 써온 사람이다. 그런 나조차 농업에서 배출되는 탄소를 줄이는 것만으로 2050년까지 탄소 배출량의 70%를 절감할 수 있다는 말은 금시초문이었다. 모든 미국인이 육류 소비를 4분의 1가량 줄인다 한들 온실가스 배출량은 1% 줄어들 뿐이다. 모든 미국인이 채식주의자가 된다 한들 미국의 탄소 배출량은 고작 5% 정도 줄어들 것이다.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주는 연구는 끝없이 이어진다. 식물 기반 식단은 육류를 포함하는 식단에 비해 저렴하다. 그 결과 사람들은 오히려 생산, 유통, 소비 과정에서 에너지를 사용하는 소비자 등에 돈을 더 많이 쓰게 된다고 연구자들은 지적한다. 이 현상은 흔히 리바운드 효과로 알려져 있다. 소비자들이 채식을 하면서 아낀 돈을 소비재에 쓸 경우 그에 따른 소비가 늘어나게 되므로 순에너지 사용량 감소는 0.07%, 순탄소 배출량 감소는 2%에 지나지 않는 것은 그래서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다. 식품이나 토지 사용 같은 분야가 아니라 에너지 분야에서 탄소 배출 절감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다. 에너지 분야가 가장 중요하다. 전기, 수송, 요리, 난방 같은 에너지 분야가 세계 화석연료 소비의 거의 90%를 차지하고 있다. 9장. 신재생에너지가 자연을 파괴한다. 내가 어릴 때인 1960년대에는 지구가 정말 정말 더러운 곳이었어요. 리사 리노스가 말했다. 강은 완전 구정물이었죠. 사람들은 거리에 그냥 쓰레기를 버렸고요. 그때는 환경주의자라는 말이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줍고 다니는 사람이라는 말과 거의 다를 바 없었어요. 나는 그 시절부터 강경한 환경주의자였죠. 리노스는 한평생 환경운동에 몸바쳐온 활동가이며 풀뿌리 운동의 리더다. 리노스는 북아메리카와 유럽에서 날로 늘어만 가는 풍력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조직을 이끌고 있다. 우리의 인터뷰는 2019년 말에 이루어졌다. 리노스는 풍력발전소가 새와 박쥐의 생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검토하는 작업을 막 끝낸 참이었다.
신재생에너지가 화석연료보다 낫고 신재생에너지가 널리 사용되지 않는 건 석유가스 기업들이 신재생에너지를 시장에서 몰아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주입받아 왔죠. 리누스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풍력 발전소라는 게 얼마나 거대한 규모로 지어지는지, 경관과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맞설 수밖에 없었죠. 리누스와 이웃들은 풍력 발전소가 천연가스 발전소에 비해 거의 450배나 많은 땅이 필요하다는 것 역시 알게 되었다. 여러 국가에서 풍력 발전기는 박쥐의 생태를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는 것을 리누스는 일찌감치 알게 되었다. 풍력 발전기는 박쥐의 서식지를 망가뜨릴 뿐 아니라 박쥐에게 흰코 증후군이라는 질병을 일으키기 때문이었다. 흰코 증후군은 치명적인 곰팡이성 감염병으로 텍사스 같은 일부 지역은 최근에야 그 영향권 아래 들어갔다. 그런 지역의 경우 풍력 발전기는 박쥐의 생태를 가장 크게 위협하는 유일한 요소다. 또한 풍력 발전기는 철새가 서식하고 이동하는 넓은 영역을 점령했고 그에 따라 멸종위기에 몰려 보존 가치가 높은 대형 조류들에게 가장 큰 위협 중 하나가 되고 있다. 도시는 응축된 에너지가 필요하다. 오늘날 인류는 건물, 공장, 도시에 공급하는 전력보다 에너지 밀도가 1000배 높은 연료에 의존하고 있다. 그러므로 에너지 밀도가 낮은 신재생에너지의 사용이 늘어나는 것은 자연보호에만 해로운 일이 아니다. 인류 문명을 지키고 유지하는 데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 모든 사람이 오직 신재생에너지에만 의존해 살아간다고 해보자. 그 경우 인류는 문명을 유지하기 위해 지금보다 100배에서 1000배나 넓은 땅을 사용해야 한다. 에너지 분석가인 바츨라프 스밀은 이 점을 이렇게 설명한다. 화석연료와 신재생에너지의 에너지 밀도의 차이 때문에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에너지 밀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원자력 발전뿐이며 오직 그것만이 시장에서 검증받은 대안이라 할 수 있다. 집집마다 자그마한 태양광 패널을 올려놓는 것만으로 미국 전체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일론 머스크의 주장은 그럼 대체 뭘까? 완전히 엉뚱한 소리다. 시간과 계절에 상관없이 지금 미국에서 사용하는 것과 같은 양의 전력을 태양광으로 생산하는 데 필요한 대지의 면적은 머스크가 주장한 것보다 훨씬 넓다. 머스크는 필요한 대지 면적을 40%가량 낮게 계산했다.
단순한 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 태양광 패널과 풍력 터빈은 그것을 건설하고 생산된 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투자한 만큼의 에너지를 생산해내지 못한다. 산업혁명은 석탄의 에너지 밀도가 나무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가능했다. 같은 원리로 에너지 밀도가 훨씬 낮은 태양광과 풍력으로는 오늘날의 고에너지 도시 산업사회와 문명을 지탱할 수 없다. 신재생 에너지가 실패하는 건 현대 산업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다. 아무리 낭만적인 성격이라 한들 근대 이전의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다. 12장. 왜 우리는 가짜 환경신을 숭배하게 되었나? 원자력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원자력은 선한 의도로 탄생한 것이다. 악한 의도에서 나오지 않았다. 과학자들의 생각 없는 실수에서 비롯한 것도 아니다. 핵무기는 전쟁을 막고 끝내기 위해 개발되었다. 지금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런 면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다. 미국과 선진국들은 1950년대에 내걸었던 평화를 위한 원자력의 기치를 Green Nuclear Deal이란 이름으로 다시 선포해야 한다. 기후변화 대응뿐 아니라 다양한 이유를 고려할 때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원자력 발전소뿐 아니라 핵무기 역시 지금 여기 존재하는 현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는 핵무기를 단번에 없앨 수 없다. 이는 1945년 이래 모든 전문가들이 이해하고 있는 현실이다. 핵무기를 없애기 위한 시도는 재앙에 가까운 쓸데없는 갈등으로 치닫곤 했다. 미국과 영국이 2003년 이라크를 침공했던 것이 대표적인 사례다. 핵무기의 지속적인 존재는 핵무기가 종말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도시들, 심지어 문명까지 파괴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우리가 지각 있는 인간이라면 그러한 핵무기는 상당한 불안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그것을 실존적 불안이라 부르기로 하자. 우리는 이러한 불안을 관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찾아야만 한다. 핵무기의 존재를 직시하는 것. 그리하여 우리가 멸망할 수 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불안을 잠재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야생에서 고릴라를 만나는 사람들은 경이로움, 행복, 놀라움, 약간의 공포까지 온갖 감정을 한꺼번에 느끼게 된다. 1774년 아프리카 해안에 도착해 선원들과 함께 처음으로 고릴라를 본 선장은 이런 기록을 남겼다. 경이롭고도 두려운 자연의 산물이 사람처럼 똑바로 서서 걷고 있다. 이 선장은 그 후로 오랫동안 감동과 흥분에 휩싸인 목소리로 그 이야기를 하고 또 했을 것이다. 왜 인간이 마운틴 고릴라 같은 멸종 위기종에 신경을 써야 할까? 과학자들은 그러한 관심이 인간 스스로에게 이익이 된다는 식으로 설명해왔다. 하지만 그건 충분한 설명이 되지 못한다. 마운틴 고릴라가 멸종한다 한들 인류에게 물질적 손해는 없다. 다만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 빈곤한 존재가 될 것이다. 다행히 우리 모두는 알고 있다. 우리가 마운틴 고릴라를, 노란 눈 펭귄을, 바다 거북을 구하려는 건 인류 문명이 그 일에 달려있다고 믿기 때문이 아니다. 우리는 더 단순한 이유로 동물들을 살리고자 한다. 바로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